자, 방금 저런 분위기였어. 저런 분위기가 이어지는 가운데 이제 1세기가 지나서 7세기가 됩니다. 7세기 무렵에 어디에서 방금 말했던 도시 중에 메카와 메디나가 번영했다 그랬지? 메카 지역의 상인 출신이었던 무함마드 밑줄 무함마드라는 사람이 이슬람교라는 새로운 종교를 만들어요. 내가 신에게서 계시를 받았다 이거야. 그러면서 종교를 딱 탄생시키니까 그게 바로 이슬람교예요. 뭐 이슬람교라는 종교의 이름을 못 들어본 친구들은 없을 거고. 그러면 무함마드가 만들었다는 이슬람교가 어떤 종교인지 첫 번째, 이 종교에서 강조하는 교리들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무엇이냐? 이슬람교에서 신은 오로지 한 분뿐이래요. 그 신이 바로 누구냐? 유일신 알라신이야. 알라신도 많이 들어봤지? 이 세상의 신은 여럿이 아니야. 유일, only one. 유일신 알라만을 숭배해야 한다. 그러면 신은 오로지 알라신뿐이고 우리는 알라신만 숭배해야 된다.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그 외에 다른 여러 신, 이신, 저신, 잡신 이런 신들을 숭배해서는 안 되고 뭐 신이라고 조각상을 만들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그 앞에서 기도하고 절하는 거 다 금지. 그래서 유일신 알라를 숭배하면서 우상 숭배를 금지한 게 첫 번째 교리예요. 다음 두 번째. 또 하나 이들이 강조한 게 뭐냐면 알라신 앞에 알라신을 믿는 모든 우리는 형제다. 우리는 모두 뭐다? 신 앞에 인간은 평등하다. 인간 평등을 주장합니다. 자, 인간 평등을 주장하는 종교는 뭐 불교도 사람은 평등하다 그랬고 크리스트교도 사람은 평등하다 그랬는데 인간 평등을 강조하면 누가 호응을 합니까? 계급이 높은 사람들은 싫어하죠. 무슨 인간이 평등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인간 평등을 주장하면 주로 천대받던 계층, 하층민들이 엄청나게 호응을 하죠. 다음 세 번째, 이들의 경전. 그러니까 종교의 여러 가지 교리나 가르침을 적어놓은 책을 경전이라 그러지. 크리스트교의 성경책이 경전인 것처럼 이슬람교의 경전은 바로 무엇이냐? 쿠란이에요. 무함마드가 알라신이 자신한테 내려준 계시라고 하는 것들을 기록해 놓은 게 바로 쿠란 경전인데 이 안에 보면 이제 이슬람교를 믿는 이슬람교도로서 해야 할 것, 반드시 해야 할 것, 하지 말아야 할 것 이런 것들이 다 기록되어 있어. 그러니까 그걸 지키면서 살아가야 되니까 당시에 이 아라비아 반도에서 사람들의 일상을 지배하는 역할을 했겠지, 쿠란이. 자, 이슬람교의 대략적인 느낌 좀 오시자. 이런 종교였구나. 그렇다면 어떻게 자리를 잡고 확대해가게 되느냐. 하층민들이 호응을 했다 그랬는데 귀족들은 좋아했을까? 안 좋아하겠죠. 귀족은 권력도 가지고 있고 돈도 가지고 있어요. 뭐 부족할 게 없는 사람들인데 인간이 평등하다고 하니까 싫겠지. 보수적인 성향을 가진 귀족들이 이슬람교를 믿는 세력을 탄압하고 무함마드를 탄압합니다. 근데 이 이슬람교라는 종교가 아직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돼서 하층민들한테 인기를 얻었다고 해도 이 귀족들의 탄압을 이겨낼 재간이 없어서 도망을 가요. 귀족들의 탄압을 피해서 어디로 도망가느냐? 메카에서 종교를 만들었다 그랬잖아. 근데 일단 일보 후퇴해서 메디나로 이동을 해가게 됩니다. 이슬람교에서는요, 이 당시에 무함마드가 귀족들의 탄압을 받아서 메카에서 메디나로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을 이끌고 도망간 이것을 굉장히 성스러운 이동이다라고 표현을 해요. 성스러운 이동. 이걸 그들의 언어로 뭐라고 표현하느냐? 헤지라라고 표현합니다. 자, 헤지라가 뭔지 이제 알겠지? 622년에 메카에서 메디나로 이동했다. 이걸 헤지라라고 하고, 자, 이렇게 가가지고 정말 미친 듯이 세력이 커져요. 메디나로 이동한 이후 세력이 정말 정말 확장을 하더니 10년이 채 지나지 않아서 복수하러 돌아옵니다. 어디를 정복하게 되느냐? 결국 메카로 돌아와서 메카를 정복했고, 그로써 무함마드는 제1인자, 이슬람 세력의 1인자가 되어 아라비아 반도 거의 대부분을 통일해서 하나의 이슬람 제국, 나라를 만들게 되죠. 그게 언제냐면은 7세기 초 630년에 있었던 일이었어요. 당연히 그 이슬람 세력의 최고 권력자는 누가 됐겠어? 이슬람교를 만든 무함마드가 됐겠지. 너무 쉽죠, 그쵸? 너무 중요한 내용들 많았는데 너무 쉽게 우리 잘 끝냈고요. 자, 이제 그렇다면 한번 생각을 해보자. 무함마드는 사람이잖아, 얘들아. 무함마드가 제국을 만들어서 거기서 이제 일종의 왕의 역할을 했는데 무함마드는 사람이니까 죽어요. 그럼 그 다음에 그 권력자의 자리는 누가 어떻게 이어갔느냐? 이슬람 세력의 변천 이어서 가겠습니다.